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와, 랜덤인데 빌손 나왔어요.
와, 랜덤으로 빌손.
랜덤 빌손 나왔어요. 아, 빛너님 제가 잘 비춰가지고 잘 보였어요, 떨어진 거.
네, 아주, 아주 잘 봐야죠.
아, 저 오늘 근데 제가 찝는 순간 바로 다시 사퍼가지고. <laughs> 그니까 너무 웃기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거 첫, 첫 드리프트 중요해요. 터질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도도가,
다, 모, 다들 원드립 무산, 무난하게 치면서 가고 있는데요.
이거 도도가 주행을 잘해요. 요, 요 맵은 진짜 주행을 좀 잘하거든요. Hikari님도 워낙 주행 좋으신 분이어가지고. 아, 지금,
지금 미드를 다 뺏겼어요. 도도팀이 미드 갖고 있거든요.
아, 이러면은 지금 빨리빨리 올라와줘야 돼. 아, 아이 지금 배고팠죠. 이러면은 무난하게 지금 이, 삼, 사, 오를 먹혔는데,
지금 두루미님 이럴수록 차라리 내려오는 게 나와요. 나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시간 끌어줘야 돼요.
내려와서 그냥 공템을 먹는 게 더 낫거든요.
네, 시간 끌어줘야 돼요.
일 등으로 가면 지금 마, 때려 맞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시간 끌어줘야 돼요. 아, 얼파 아프게 맞았죠, 이거는. 좋습니다, 지금. 아, 이거는 지금 근데, 아, 그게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은 게 순위를 지금 그나마 레드팀이 많이 올라와 줬거든요. 근데 지금 그래도 퍼펙트 포지션이어가지고 이거 빨리 잡아줘야 됩니다.
이거 이 등, 이, 삼, 사 등이 공템 하나씩 먹으면서 일 등 보내주기 해, 하셔도 괜찮은 작전이거든요.
아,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혁이 지금 바로, 바로 커쳤어요, 지금. 이러면 아쉽죠. Hikari님 은근 멀어져요. 이러면 저 더 멀어집니다. 물, 아, 물, 아이, 아이 물 잘 맞았어요, 지금.
지금,
지금 물 둘 다 버렸어요.
어, 바리까지 맞았어요, 지금.
와, 지금 송송님 발이 너무 좋았죠, 지금. 근데 지금 아이가, 아이가 가고 있는데 아이가 지금 템이 없어요. 아이 자석 하나 지금 먹었거든요.
아이 지금 막고 있어요, 지금.
이러면 지금 방어템이 없어가지고, 아, 이런 무난하게 별빛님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바, 아, 지금 해지는 없고, 지금 이러면은 송송님 지금 짜부입니다. 아, 지금 너무 빨리 썼어요.
홍동이 지금 알키 쳤죠.
이거는 부스터를 쓰고 자석을 썼어야 돼요. 약간 전략이 아쉬웠죠? 지금 별빛, 별빛, 별빛 이대로 무난하게 들어가죠.
무난하게 들어가네요, 역시. 역시 첫, 첫 판부터 일, 이, 삼, 사가 파랑팀이 잘 먹고 들어가고 있었어요.
아, 이게 송송님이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이게 자석을 먼저 쓰시다 보니까 알키 치는데 이제 대응을 못하죠. 이런 약간, 약간 알을 되게 잘 친 게 좋은 판단이었고, 송송님은 부스터를 먼저 쓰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근데 제가 솔직히 이거 키보드 워리어처럼 제가 안 해서 그러는 거지. <laughs> 제가, 제가 이걸 막상 가면은 저도 실수하거든요, 사실.
<laughs> 그래서 또 막상 그 순간의 판단 하나가, 판단 하나가 경기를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음. 음. 저희는 이거 해설자의 제삼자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막상 제가 하라면 못해요. 갑니다.
선무공장. 자, 신맵이에요.
좋아요. 지금 신맵으로 바로 갑니다.
이 선물 공장이 그 부스터 빵빵빵빵빵 한 여섯 군데 있어요.
아,
거기서 물 한 번 맞거나 발이 한 번 맞거나 번개 한 번 맞으면 진짜 아프게 들어가거든요.
아, 그 바리가 너무 아프게 들어가요. 그건 진짜. 제가 실험도 약간 마루타로 한번 해봤었거든요. 아프게 들어갑니다, 이거.
연꽃 구간에서도 차라리 돌아가냐 아니면 직진으로 가냐 그것도
아, 근데 무난하게 가려면 돌아가는 선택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아, 좋죠. 지금 아이, 아이 드리프트 잘 해가지고 가고 있거든요. 나이가 지금 이거 순부주행으로 이십육 초가 나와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주행 좋죠. 지금 도도가 책임지러 가고 있어요. 물 버렸어요, 도도가.
지금
과감하게 갔죠.
지금 도도 공템 계속 챙기고 가고 있거든요.
아, 지금 송송님 잘 가고 있어요, 지금.
옆으로 지름길 타고
아, 이거면은 약간 애매한데 Hikari님이 그닥 멀진 않아요.
지금 양쪽 팀에 번개 한 개씩 갖고 있어요. 이 번개를 어떻게 쓰냐.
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그 부스터 빵빵 육군 구간에서 나올 것 같거든요. 아, 지금 바나나 잘 먹었죠? 아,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제가 잡음 실수를 해요. 아, 이거는 참. 아, 혁이님 이거 돌아가면 안 되는데요.
아, 여기 돌아가나요?
아, 이거
자, 번개, 번개.
이런 무난하게 터질 수도 있거든요.
자, 이제 서서히 그 구간 나오고 있어요.
아, 지금 아이가, 아이가 가는 걸 족족 맞고 있어요. 아, 지금, 아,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알쳤어요, 지금. 아, Hikari님 아프게 맞았죠, 지금?
어, 번개 아프게 맞았, 어, 황미까지 맞았어요.
와, 이거는 거의 알을 쳐야 돼요, 지금. 아, 근데 아이가 지금 공태를 맞아서 아이도 멀리 벗어나지 못했거든요. 아, 이거 완전 혼전입니다, 지금.
지금 이제 물 각체죠. 물 쳤죠, 지금.
물, 아, 물 지금 별빛이, 예.
어, 물을 피했으나 번개를 맞았어요.
나쁘지 않아요. 아, 인성님, 인성님 물 맞았거든요. 이거 팀물이에요. 아, 이거 두름이 은근 멀어요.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요. 이거 자석으로 당겨야 돼요. 도도가 자석으로 당겨야 돼요. 도도한테 먹겠거든요. 아, 이거.
도도 지금 자석 땡기죠? 지금 자석 땡기죠?
아, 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이거, 이거 알치고 바로, 바로.
어, 뺏겼어요. 알 쳤어요. 다섯, 다시 다섯.
아, Hikari님, Hikari님. 아, 아, 이게 알치는데 너무 뒤로 갔네요. 근데 도도가
다시.
뭐 이게 너무 판단이 좋았어요. 도도가 그 팀원들을 보내주고 자신이 그냥 뒤에서 알을 해가지고 퍼펙트, 퍼펙트로 그냥 아예 가버리는. 일 대 일인가요?
지금, 지금 일 대 일, 일 대 일이죠?
빨리 다 말해주세요. 여러분, 이 대 영인가요?
이 대 영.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